안녕하세요. 프시케입니다. <laughs> 오늘도 어, 날씨가 화창한 가을 날씨예요. 제가 오징어 게임 리뷰한다고 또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여, 여러 번 이렇게 한두 번 지나다 보니까 어, 너무 <laughs> 시간이 지연되는 것 같아서 일단 잘라서 몇 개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음, 오늘은 오징어 게임 어, 또 리뷰 일 탄 보내드리면서 어, 짧게나마 어, 저의 소견을, 저의 느낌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 소외된, 소외된 약자를 버리지 않는 것이 옛날 아이들이 지키던 아름다운 규칙이다. 아주 그 좋은 말이죠. 우리가 소외된 자들을 항상 이렇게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 그 사회에서, 사회가 또 그렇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이 옛날이 그리운 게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때는 그래도 정이라는 게 있었고 서로에 대한 또 그 우정이라는 게 그래도 있었던 것 같아요. Not abandoning the what is that? Marginalized, marginalized. The old children kept beautiful rules. That is a kind of a very uh, beautiful rule for the old children in Korea, I think. 예, 그래서 이 오징어 게임이 가지고 있는 이 주제는 사실은 어, 게임에 이겨서 돈을 얻어가는 이런 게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본성들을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어, 그 악한, 아주 절박하고 그 벼랑 끝에 못, 못, 저기 몰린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그 극단의 그 감정 변화라든가 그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는 결정 같은 거를 아마 어, 보여주려 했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 그 나오는 주인공들은 음, 다 아시다시피 그 오일남이라는 그 돈이 많은 아주 부자인 어, 그 드라마를 음, 창시한 그런 또 할아버지가 나오죠. 그리고 또 성기훈이라는 아주 어, 완벽하지는 않지만 인정도 많고 아주 오지랖도 넓고 다정함이 있는 그런 또 어, 한 아이의 아빠이면서 음, 한 남편의 한 와이프의 남편이었지만 이혼을 했죠. 그리고 사채빚도 많고 경마를 즐기면서 어, 어머니와 아주 시장에 가서 이렇게 장에 어, 좌판을 해놓고 파시는 어머니와 함께 반지하에서 살고, 그리고 또 그 같은 동네 쌍문동이라고 하죠. 어, 같은 동네에 살던 그 어, 형, 형이 아니죠. 동생이죠. 어, 서울대를 졸업하고 경영학과를 아주 우수한 성적으로 수재에 가까운, 그렇지만 그도 마찬가지로 증권회사나 금융계통에 있다가 어, 아마 투자를 잘못해서 어, 정말 육십억이라고 하나요? 육십억인가 육백억인가를 육십억 같죠? 육십억인가를 뭐 빚지고 또 이런 게임에 불려온 친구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나오는 또 다른 그 한미녀라는 또 여성분, 그분은 어, 또 사기도 치고 자잘한 범죄를 저질렀던 아주 힘들게 살았고 누군가한테 붙어서 이렇게 사는 게 좀 취미인 분 같아요. 그분이 어, 누군가를 어, 어떤 어디에 줄을 잘 서야 어, 내가 살아남을 것인가를 잘 판단하는 그런 아주 그 어, 야가 약다고 하나요? 한국에서는 약다고 그러죠. 아, 그런 기회주의자 같은 그런 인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그 덕수라고 어, 조금 어, 험악하고 생긴 인상이 이제 그렇게 분장을 했겠지만 그러면서도 어, 조금 비열하게 그려지는 또 그런 인물이 있어요. 어, 이제 거기서도 이제 누군가를 도와줬지만 본인도 어, 본인도 그거를 당했던 어, 그런 또 인물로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그 새벽, 새벽은 아까 얘기하셨 얘기했듯이 그 북한, 어, 북한인지 하여튼 사회주의 체제로부터 탈북한 그런 또 소녀로 아, 동생 하나 데리고 어, 이제 이 전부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어, 이 돈을 타면 음, 이게 승자로 남아서 돈을 타면 할 일들이 다 있어요. 그러고 보니까. 그래서 새벽은 아마 이 손을, 돈을 타게 되면 우리 어, 동생과 함께 엄마를 또 모시고 와서 잘 살겠다. 이제 이런 꿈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한 친구는 아, 그 지영이라고 어, 부모님이 뭐 아버님이 목사님이었고 어, 좀 좋지 않은 일을 당한 아주 정말 그 짐승보다 못한 일을 당한 그 어린 소녀죠. 지금은 이제 성장했지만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아마 삐뚤어 나간 비행 청소년 정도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거는 어, 그런 일을 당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었겠지요. 그러다 보니 또 본인이 어, 증오하고 미워하던 대상을 또 어, 살인을 함으로써 뭐 이렇게 일어나서 감옥까지 갔다 온 그런 상황에 있는 그런 소녀로 나오죠. 그래서 이, 이, 이런 그 인물들이 주고받는, 거기에 이제 메인 캐릭터 분들이 주고받는 그런 대화나 이런 내용들을 보면 정말 우리가 저런 상황일 때 과연 어떤 행동을 할 것인가. 이제 이런, 거기에 또 이제 프론트맨으로 나오는 아주 정말 <laughs> 어, 멋진 또 한 분이 계시죠.
어, 정말 이 저기 그 장 감독님이 정말로 좀 머리가 좋으신 게 그 지영이라는 그 주인공이 그런 말을 해요. 저기 어, 새벽이한테 너는 돈을 타면 어디 가겠냐 그랬더니 겨우 뭐 어디 어디 가서 뭐 이렇게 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아유 그거 겨우 그거냐, 적어도 몰디브에 가서 모히또 한 잔을 먹어야 되지 않느냐 라면서 이야기를 하니까 새벽은 모르죠. 그 영화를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영화가 그 아마 그 이병헌 씨가 주연을 했던 영화 내부자들인가요? 저도 제목을 까먹었네. 그런 영화인데 사실 그 그것도 재미있는 게 그 영화에 또 이병헌이 끝에 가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재밌게 이런 또 어, 연출을 한 그 아주 그냥 또 재치가 또 이렇게 돋보이는 그런 장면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어, 각각이 가지고 있는 그 본인들의 그 본성, 이 이제 성기훈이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본성과 그리고 상호가 가지고 조상우라고 그러죠. 조상우라는 인물이 가지고 있는 그 본성들이 어 조금 그러니까 상반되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이 게임에서 이기고 지는 걸 이제 목표로 하잖아요. 사실은 이, 이 생, 이 사백오십육 명이라는 인원이 어, 참여를 해서 한 사람이 제거될 때마다 아, 일억 원씩 모아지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 사백오십오 명이 끝났을 때 모아지는 돈이 이제 사백오십육억이라는 거죠. 거기에 플러스 본인 것까지 이제 어, 그래서 그 돈을 향해서 이 사람들은 어, 상대를 제압하고 자기가 이겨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사람들의 심리적인 그런 그 세세하고 내밀한 것까지 다 보여주고 있죠. 아마 이 감독님이 원하신 게 그런 걸 것 같아요. 어, 나중에 지고 이기는 거에서 어떤 결과를 원하는 것보다는 어, 정말로 이 감독님이 우리한테 메시지를 주고 싶었던 게 무엇일까 저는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음, 이겨서 이 세상에는 악밖에 없다. 그리고 모든 사람은 악하다. 아마 그런 거를 이야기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이 영화를 보고 나서. 그리고 어떤 분은 아니다. 그래도 세상은 어, 이런 인정 있고 이렇게 오지랖이 넓지만 남을 배려할 줄 알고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려고 했다. 이러는 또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느끼는 사람마다의 그 감정이기 때문에 어떻게 제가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저는 그래도 음, 세상은 이렇게 누군가를 챙기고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하는 사람들이 있기에 세상이 돌아가지 않나라고 생각해보고 싶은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음, 여기서 우리가 성기훈이라는 그 역할이 보여준 그 많은 그 할아버지를 위해서 옆에서 챙겨주는 그런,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이 오일남 할아버지도 사실은 너무 박박하고 아주 차가운 세계에서 살았던 그런 인물이잖아요. 그런데 그래도 이렇게 살벌한 분위기에서도 이런 걸 베푸는 사람이 있다는 거를 속으로 하나씩 하나씩 느끼면서 또 소중하게 생각을 했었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그렇지만 어, 어찌됐든 이 게임이라는 게 그렇게 좋은 게임은 아니었고 어, 많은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는 이런 게임을 만들었다는 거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할아버지를 좋게 판단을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보니까 어, 그 할아버지가 나중에 밝혀지잖아요. 나중에 이분이 어, 이 만든 게임을 만든 창시자였다라든가 뭐 이런 게 밝혀지기 때문에 처음에는 우리가 볼 때는 그냥 할아버지가 정말 연약하면서도 여기에 끌려온 어느 어, 병약하고 치매에 걸린 또 암 말기라고 얘기하죠. 그런 노인으로 묘사가 되잖아요. 알, 알아차리기 전에는. 그런 상황에서 과연 이 치열한 그 경쟁 속에서 이 할아버지를 과연 누가 챙길 것인가. 그래도 어, 기훈이라는 인물이 끝까지 깐부도 하고 해주고 어, 힘센 사람을 줄다리기 같은 걸 할 때 힘센 사람을 어, 자기가 뽑아야 하는 상황에도 어떤 젊은 사람의 그런 그 제의를 물리치고 또 할아버지를 택하는 또 그런 눈시울이 또 따뜻해지는 그런 또 장면도 보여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정말 그 마음이 이렇게 움직였던 장면을 꼽으라고 한다면 그 할아버지가 그 구슬 게임 할 때 성기훈이라는 그 사람을 계속 이기게 되죠. 홀짝 게임을 하는데도 계속 이기고 그러다 보니까 할아버지는 어, 기훈에게 어, 조금이나마 기회를 주려고 어, 치매인 척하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 어, 지금 방금 뭐라고 기훈이 맞힌 게 틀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다시 번복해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거기서 드러나요. 아, 뭐라 그랬지 지금? 이러면서 어, 지금 틀린 걸 맞게 번복하게끔 해주는 장면이 있어요. 사실 거기서도 조금 마음이 뭉클했어요. 아, 이 할아버지가 자기가 받은 그런 느낌을 되돌려주는 장면이구나. 왜냐하면 그때까지는 이게 그분이 어떤 분인지 모르니까 할아버지의 본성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을 받잖아요. 그래서 그런, 그런데 어, 기훈에게 준 그런 기회를 기훈은 또 그걸 또 악이용을 하죠. 어, 이, 이 영화에서 처음에서부터 끝까지 기훈은 그래도 인간적인 면을 많이 보여줘요. 그렇지만 이 부분에서 약간 어, 약자인 할아버지를 역이용하는 거를 보여주는 장면이 한 장면이 요런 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할아버지가 치매인 거를 치매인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을 역이용해서 할아버지를 속이죠.
그렇지만 어, 다른 그 어, 악한 행동에 비해서는 그래도 할아버지는 그걸 다 알고도 또 어, 나중에 그 구슬을 다 던져주면서 그, 어, 그 기훈에게 주면서 본인이 죽음을 택하는 어, 이런 희생이라는, 그러니까 희생, 거기서도 사실은 오일남 할아버지가 보여준 희생은 어, 우리가 이분이 누구라는 걸 모를 때에는 정말 희생으로밖에 표현이 될 수가 없었죠. 그리고 이제 또 제가 많이 감명 깊었던 한 장면은 새벽, 새벽과 지영의 게임 장면이에요. 그 그 벽에 구슬을 이제 거기 게임에 구슬 게임이 뭐 홀짝도 나오고 뭐 이렇게 맞추기도 나오고 뭐 이런 게 많은데 저는 구슬 게임을 안 해봐서 모르지만 벽에 이렇게 던져서 그 구슬이 이제 이게 구슬이라 그러면 이게 던져가지고 어 가까운, 그러니까 벽에 가까운 사람이 이기는 그런 게임을 하죠. 근데 두 젊은 어 여성이 어 서로에 대한 그 남을 믿지 못하는 그런 그 상황에서 각자의 상황의 마음에서 점점점 친구가 되어가는 과정을 또 여기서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 뭔지 모르게 자기가 보는 저 사람을 보면 아, 내, 저, 저 사람 안에 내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서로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새벽이가 먼저 손을 내밀고 지영이가 그걸 받아들이고, 그래서 나중에 구슬 게임 할 때도 서로 짝을 찾을 때, 음, 다른 사람들이 어, 이제 각자 짝을 찾을 때 서로 친구가 될 것 같지 않은 그 지영과 같이 짝이 되죠. 그러면서 어, 지영은 자기를 희생해서 새벽을 위해 져주는 그 장면에 정말 울었어요. 너무너무 눈물이. 저는 벌써 그때 알았어요. 처음에 아, 처음에 나는 너를 이기게 해줄 거야라는 말을 했을 때는 몰랐지만 어, 게임을 어떤 게임을 하자 그럴 때, 그리고 항상 그 지영이가 그러잖아요. 예, 우리 게임 얼마 시간 남았으니까 어차피 우리는 한 방에 하자. 한 번에 그냥 끝내는 걸로 하자. 매 홀짝홀짝 여러 번 하는 것보다 한 번에 지고 이기면 그냥 다 주는 거. 이런 식으로 한 번에 그냥 올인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건 뭐냐면 어, 이미 이 지영이는 아마 결심을 했던 것 같아요. 너를 이기게 해주겠다라는 마음이 어, 처음에 지영이가 새벽을 택했을 때부터 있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영은 이제 마지막 게임에 이렇게 벽에 던져서 누가 벽에 가까운가를 하는 게임에서 어, 새벽에 먼저 던지고 어, 지영이 던지려고 할 때 저는 벌써 알았어요. 아, 지영이가 그러니까 나중에 던진다는 거는 져주겠다는 그런 의도가 있는 거예요. 더 멀리 던질 수도 있지만 아무래도 나중에 던지는 사람이 어쩌면 유일할 수, 저, 유리할 수도 있지만 불리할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거의 가까이 던지려고 노력도 안 하고 그냥 그 자리에서 떨어뜨려요. 발 밑에. 그건 뭐냐면 완전히 포기를 한 거죠. 희생을 하고 네가 이겼, 네가 네가 이기는 거야 하면서 그 게임으로서 그 구슬을 다 줘서 새벽에 이기게 해주는. 새벽도 그래서 거기서 눈물을 흘리죠. 어, 새벽은 그래도 나중에 챙겨야 할 동생과 어머니가 있지만 나는 나가봤자 음, 누군가가 기다려주는 사람도 없고 아무도 없다라면서 본인은 본인 나름대로의 어, 생을 마감하는 어, 그런 장면들이 나오는 게 아, 이 오징어 게임의 묘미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많은 그 인간의 이제 그 내면에 깔려있는 본성들을 보는 그런 어 중에서도 이렇게 누군가를 위해 희생하는 마음, 누군가를 또 챙겨주는 마음, 그 기훈이 할아버지를 챙겨주는 이런 모든 그 어, 작은 행동들이 어, 어떤 사람에게는 어떻게 보여졌을지 모르지만 어, 이렇게 치열한 속에서도 사랑은 싹트고 또 이런 어, 보살핌과 배려라는 게 있으면 어, 어느 정도의 그런 그 사람에게 감동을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상우와 그 기훈의 그 게임에 임하는 방식은 서로 달랐지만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상우는 그랬던 것 같아요. 최선을 다해서 이 게임에서 이겨야 된다는 것 때문에 어, 처음부터 그 게임이 무슨 게임이 이루어질 거라는 거를 알았을 당시에도 그거를 어, 기훈한테 이야기해 주려다 망설이는 장면이 나와요. 그건 뭐냐면 아, 이게 동네에 아는 형이기 때문에 알려줘야 된다는 그 마음과 아, 내가 이겨야 된다는 그런 이기적인 마음과 아, 막 싸우다가 안 한 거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악이 이긴 거죠. 그래서 이야기를 안 해줘서 성기훈이 우산을 택하게 되는, 본인은 가장 쉬운 세모를 택해도 어, 기훈이 우산을 택해서 혹시 또 떨어질 수도 있는데도 얘기를 안 했던 그런 장면이 나오고 어, 그리고 그 어, 그 알리죠. 그 외국 노동자로 나오는 그 친구가 아, 구슬을 서로 구슬 팀으로 좋게 뭉쳐, 뭉쳤음에도 나중에 거기에 돌을 넣어서 바꿔치기를 하는 아주 그런 그 본성이 드러나는 그런 또 면을 보여주죠. 그렇지만 결국은 어, 나중에 성기훈을 위한 또 마지막으로 베푸는 또 그런 게 또 마지막 장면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성기훈과 조상우의 그 대비되는 그 마음과 이기려는 이 게임에서 어떻게 이길 것이냐에 대한 자세를 아마 아, 또 이렇게 분석하게끔 이렇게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많은 게임들 중에서도 이렇게 진짜 하나하나 게임 할 때마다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이런 아주 재미있는 그런 드라마를 만들어서 우리가 정말 그 어, 좋은 그 경험을 하게 해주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게임 안에서는 사실 평등할 것 같지만 어, 평등하지가 않다는 거를 여기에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이미 룰이라는 거는 어, 만들어졌지만 이렇게 이기고 지고 삶과 죽음이 오가는 곳에서는 평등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공정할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어, 공정하게 하다 보면 자기가 질 확률이 높으니까. 그래서 게임판에서는 그 인간의 존엄성이라든가 기본성 그리고 그 공정성이 성립하지 못한다라는 말을 어, 어떤 분들이 이야기하는 걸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그리고 게임 안에서는 어차피 어, 속고 속인 그런 적이기 때문에 아, 많은 <laughs> 사람들이 어, 공정과 이런 거를 타파를 하면서까지 이겨야 되는 그 인간의 본성이 드러나는 또 이런 영화이기도 하죠. 그래서 인간의 악은 진짜 우리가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악하게 또 이렇게 묘사가 되고 우리가 결국 그 죽음이 사실 게임이잖아요. 죽음이라는 게 다가오면 사람들은 두렵고 무서워요. 그죠? 그런 그 죽음 앞에서는 또 용기가 나고 정말 최선을 다하고 악을 다, 그러니까 자기의 노력을 다 하는가 하면 어떨 때는 또 처절하게 또 이렇게 어, 포기를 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그 오징어 게임을 보면서도 우리가 그 어, 많은 그 사람의 심리도 같이 느낄 수 있었던 이런 그런 거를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형을 그러니까 기훈이라는 그 동네 형 그동안 정도 있고 어머니들도 알고 서로 아는 그런 그 형인데 나중에 이 죽여 죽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하는 그 기로에 섰을 때 기훈이 어 자기 그러니까 기훈이 그랬죠. 자기는 이 게임을 더 이상 하고 싶지 않다. 그건 뭐냐면 만약에 기훈이 그 성 아니 성우를 상우를 죽이고 그 게임의 우승자가 될 수도 있었던 그 마지막 순간에 자신은 어 그런 그 뭐라 그러죠? 같은 사람이 되기를 포기하려고 하는 장면이 있어요. 그렇지만 그거를 달성하게 해주는 또 상우. 상우는 뭐냐면 형을 굉장히 연민의 눈으로 보죠. 너무 오지랖도 넓고 너무 그냥 안 낄 때 낄 때 껴서 늘 손해만 보는 형. 형이 그런 식으로 살았기 때문에 요 모양 요 꼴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안타까워하는 그런 마음을 표력하는 또 그런 장면이 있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이겨야 하는 이 형도 내가 나의 적이다라는 거를 가지고 어디까지 싸워왔지만 마지막에 자신을 위해서 이 게임을 포기하려는 기훈이를 보면서 본인이 이 기훈의 꿈을 이루어주려고 자기가 자신을 또 희생을 하죠. 그러니까 그 장면에서도 사실은 정말 눈물이 났어요. 왜냐하면 어, 기훈은 끝까지 상우를 죽이지 않고 이 게임을 포기하려고 했고 인간적이었죠. 그리고 어, 상우는 이런 판에서도 우리 기훈이는 나를 위해서 이걸 멈추려고 하는구나라는 것 때문에 아, 이럴 바에 이 끝까지 이렇게 힘들게 왔는데 음, 여기서 포기를 하면 기훈은 아무것도 가질 수 없잖아요. 그래도 내가 희생해서 저 사람이 가질 수 있게 해주자라는 마지막 선을 베풀고 가는 거죠. 말하자면. 그러면서 어머니를 부탁하고 결국 어, 아들이었죠. 상우도 사실 어, 누군가가 처음부터 악하게 태어나는 사람 없는 것 같아요. 상황이 그렇게 만들고 또 살다 보니 그런 그 악한 일을 계속 행하다 보면 악인이 되어 있는 거고, 어, 제가 보기에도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이 살면서 어, 좋은 환경에만 있는 사람들은 사실 죄를 지을 확률이 높지 않아요. 그렇지만 상황이 나, 나쁜 상황으로 노출이 되다 보면 그 어쩔 수 없는 죄를 짓는 사람들이 많다는 그런 느낌을 받은 적이 많아요. 뭐 무전, 무전유죄, 유전무죄 하는 그런 것처럼. 그래서 우리는 어느 상황에 이런 그 극한 상황에 가면 가장 밑바닥에 있는 자신의 진짜 모습이 나타난다는 거. 이런 거를 저는 오늘 또 이렇게 느껴서 오늘 일 편에서는 요거까지만 일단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어요. 왜냐하면 또 이, 삼 편 또 계속 하려고 막 이거는 보니까 정말 할 이야기가 많은 <laughs> 드라마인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재밌는 얘기는 여기 이 지역 미국에서도요, 음, 이런 게임이 지금 어, 이런 메시지로 제가 어떤 한 친구의 미국 친구의 메시지를 봤어요. 저한테 보여주더라고요. 어, Squid Game 아니야? 그래서 안다고 그랬더니 어, 자기가 이런 초대를 받았다. 그러면서 보여주는데 뭐냐면 아, I'm going to invite you in Squid Game. 그러면서 자기가 오징어 게임에 너를 초청한다. 그런데 시간은 스물네 시간이다. 네가 스물네 시간에 대답을 하고 어, 만약에 참가하면 너는 참여가 될 것이고 만약에 너가 참여하지 않겠다고 어, 어, deny, 그러니까 거절을 하면 다른 사람이 채워질 것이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어, 이기는 자에게는 상품이 주어질 것이며 어, 만약에 지는 사람은 eliminate, eliminated라고 써 있었어요. 제거될 것이다. 어, 무섭더라고요. 그래갖고 그 카드, 세모, 동그라미, 세모, 네모 있는 카드까지 그려진 이렇게 메시지를, 아, 제가 그거를 저한테 보내라 그래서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었는데 미처 그렇게는 못했어요. 무서워서. <laughs> 그리고 날짜까지 있어요. 시월 삼십 일에 게임은 시작될 것이다. 아마도 시월 삼십일 일이 할로윈이에요. 그래서 아마 이 사람들은 어쩌면 그 오징어 게임과 같은 게임을 할로윈 데이에 맞춰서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조금 무서운 생각이 들기도 해요. 이게 그냥 장난으로 그냥 재미로 하는 그런 오징어 게임의 그 카피를 할 것인가, 아니면 어쩌면 또, 또 다른 어, 상상하지 못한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뭐 이런 생각도 들지, 들기 때문에 제가 조금 약간 겁이 났어요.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그랬어요. 절대 가지 마라. <laughs> 어, 너네 친구들끼리 뭐 아는 사람으로 초대받은 거면 그냥 파티의 주제로서 그냥 재밌게 하는 거지만 만약에 모르는 사람이 초대를 했다면 절대 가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모르죠. 그 친구가 갔는지 안 갔는지는. 어, 그래서 이번 또 할로윈에는 이런 또 우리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복장도 많아질 것 같고 또 여러 가지 사고, 사건 뭐 이런 것도 날 것 같은 느낌도 나고 어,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일 편은 여기서 일단 마치고요. 음, 우리 오일남 할아버지와 기훈 또 그 우정들을 보면서 어, 오늘은 이렇게 간단한 또 리뷰로 끝내기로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laughs> 어, 내용으로 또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잘 들어주셔서. 예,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프시케였습니다. 감사합니다.